서술하다 신수학 공통수학 1 개념원리. 오늘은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2차 방정식, 2차 함수에 대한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특강 부분하고 보면 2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중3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이라서 간단하게만 보고 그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 y는 ax제곱, 요 꼴은요, 기본형이라고도 하죠. 꼭지점의 좌표는 원점이고요. 축의 방정식은 y축. 근데 이게 y축 보다는 x는 0이라고 식으로 나타내실 수 있어야 돼요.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이죠. 자, 그리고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이에요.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절대값 a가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폭이 좁아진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y는 ax 제곱하고 마이너스 ax 제곱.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간 거니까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는 정리하고 반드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2차 함수 y는 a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의 꼴 하면 위에 지금 기본형의 그래프 있죠. 그죠? 이걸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는데 표준형은 그래프로 나타내기 편리한 형태를 얘기합니다. 자, 얘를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p, q를 집어넣으면 그게 꼭지점의 좌표야. 그리고 축이 x는 p만큼 이렇게 이동을 한 거죠. 원래 여기가 x가 0이었는데 이쪽은 x축의 방향으로. 자, 그래서 반드시 표준형의 그래프, 표준형으로 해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되고요. 함수를 그래프 안 그리고 자꾸 식으로만 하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드시 그래프와 함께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 표준형을 전개시켜 놓은 게 사실은 일반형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묶어서 우리는 결국은 표준형으로 바꾸는 요 과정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거는 각자 계속 연습을 하면서 모르겠으면 다시 질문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 뒤에 또 보시면은요, 2차 함수 식을 구하자. 꼭지점에 좌표를 주면 당연히 p, q로 해서 집어넣을 수 있죠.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죠. X축과의 두 교점의 좌표라는 건 내가 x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었는데 y가 0이에요. 자, 알파를 집어넣으면 0이 돼요. 베타를 집어넣어도 0이 돼요. 이렇게 두 개 인수로 인해서 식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프 위에 세 점의 좌표가 주어지면 요건 일반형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자, 그래서 2차 함수 그래프하고 계수의 부호를 가지고 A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을 해요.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B는 우리가 좌동을 외워주시면 편해요. 우2까지는 요거는 그냥 좌동만 외우면 자연스럽게 우2가 돼요. 자, 요거는 이제 표준형을 그렸을 때 꼭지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나타난 부분이었는데 왼쪽에 축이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같다라는 거예요. 자, Y축, 축이 Y축의 왼쪽에 있으면 자, A, B는 서로 같은 부호. 그럼 당연히 오른쪽에 있으면 서로 다른 부호라는 거죠. C의 부호는 Y축과의 교점의 위치에 따라서 바뀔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항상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세요? 개형까지는 어느 정도는 자연스럽게 계속 그릴 수 있어야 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 특강에 해당하는 문제도 풀어보시고 질문 있으면 각자 개별적으로 질문을 할게요. 그러니까 중3 과정에 있었던 내용하고 크게 다르지 않지만 중3에서 내가 2차 함수를 좀 소홀히 다뤘다. 그럼 여기 있는 내용이라도 꼼꼼하게 풀면서 확실하게 다지고 가셔야 됩니다. 2차 함수 내용은 앞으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예요. 2차 방정식이 나오면 주로 이제 그 뒤에 2차 함수가 따라붙는데 왜 그러는 거지? 이게 어떤 관계가 있지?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가 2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2차 방정식의 실근과 같다라 그랬는데, 자, 여러분 x축은요, 식으로 나타내면 뭐가 되죠? 자, 얘는 y는 0이라는 거죠. 그럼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하고, 자, 얘가 뭐라고요? Y는 0. 두 개를 그럼 연립하게 되면 y가 똑같으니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요렇게 되죠. 이거 뭐예요? 2차 방정식이죠. 그럼 여기에서의 x값이, 자, 하나가 알파, 하나가 베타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알파 집어넣으면 0 돼야 되고요. 베타 집어넣으면 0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알파 콤마 0, 베타 콤마 0이라는 교점이, 여기에서의 교점이, 특히 x좌표가, 교점의 x좌표가 결국은 이 방정식의 뭐하고 똑같아요? 실근, 실수인 근하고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허근은 좌표 평면상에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그러면 선생님 2차 함수의 그래프하고요. 지금 x축과의 교점, x축 선생님 뭐라 그랬죠? y는 0. 아, 그럼 얘하고 y는 0 두 개를 연립하면 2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의 실근의 개수가 결국은 교점의 개수하고 일치한다라는 얘기예요. 아, 교점이 두 개야. 그럼 실근이 두 개란 얘기예요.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실근이 하나야. 그러면은 뭐예요? 교점이 하나란 얘기인 거죠. 판별식 d가 0이란 얘기예요. 자, d가 0보다 작아요. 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허근이에요. 그럼 얘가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난다. 교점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반드시 요거는 그래프 개형으로도 확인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2차 함수 그래프는 x축과의 개형이 딱 몇 개밖에 없어요? 6개. 근데 이 6개가 나중에 미분할 때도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뒤에 이제 보시면, 자, 좀 전에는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얘 그래프하고 y는 0이라는 x축이었죠. 그죠? 자, 그런데 그 y는 0이라는 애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y는 0인 상태에서 움직이다 보면 직선이 기울기도 생길 것이고 y절편도 생길 것인데 그런 직선하고의 교점. 아, 그러면은 선생님 얘하고요. 이제 얘가 아니라 요렇게 여러 가지 직선 모양이 가능합니다. 자, 얘하고의 교점이 결국은 아까랑 똑같아요. 교점이 여기에서만 발생했던 x축과만 발생했던 교점이 이동을 하면서 다양해지겠죠? 걔네들은 결국 이 2차 방정식의 실근하고 같은데 얘네 옆으로 넘기면요. 어떻게 돼요? Ax제곱 플러스 b 빼기 mx c 빼기 n는 0. 뭐가 되죠? 아까 그냥 2차 방정식의 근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예요? 그냥 y는 0, 0에서 y는 mx 플러스 n 직선이 위치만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모양이 바뀌었다. 그러면 찾는 관계는 어떻게 돼요? 똑같다. 자, 옆으로 넘기면 2차 방정식 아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거기에서의 x 찾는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걸 완전 다르다고 생각하고 이게 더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뒤에 있는 문제들을요, 쭉 풀어보시고, 자, 여기 보시면 반드시 선생님 계속 얘기했죠. 2차 함수를 그냥 식으로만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래프를 이용을 해서 개형은 반드시 파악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x축이나 y축과의 교점을 쓰면 더욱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문제들을 풀어보시는데 x축, 자꾸 이게 뭐다? y는 0. 그럼 두 개 연립하면 2차 방정식인 거예요. 2차 방정식에서의 x값을 찾아내는 것과 매우 연관이 큰 문제들인 거죠. 자, 그러면은 결국엔 여기 자, x축 식으로 자꾸 나타내세요. y는 0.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했을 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니, 판별식 d가 0이니, 판별식 d가 0보다 작니, 이걸 가지고 푸는 거예요. 내가 왜 판별식을 쓰는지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해서 왜 저렇게 쓴 건지 2차 방정식으로 넘어가는 과정. 자, 근데 직선이 y는 0에서 이제 조금 복잡해졌네. 이 차이만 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2차 방정식으로 똑같이 연립하는데 왼쪽으로 다 정리하면 우리가 앞에 배웠던 2차 방정식하고 똑같은 형태인 거예요. 이걸 다르다라고 느끼면 안 돼요. 조금 더 복잡해진 거죠. Y는 0에서 y는 mx 플러스 n으로 바뀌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동일한 문제인 겁니다. 이걸 다른 문제라고 인식하시면 안 돼요. 해서 문제 풀면서 그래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질문하시면 돼요. 그럼 이 두 개 연립했을 때 왼쪽으로 다 이항시켜서 정리하시고요. 그러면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하고 똑같은데 판별식 d가 그럼 0보다 크니 0이니 0보다 작니 이걸 가지고 푸는 거지. 아, 이거 새로운 문제야 이렇게 느끼시면 안 돼요. 해서 여기 있는 문제들을 쭉 풀면서 모르겠는 문제는 체크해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